작지만 의미 있는 일들이 우리 지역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양구의 한 재활용센터와 교회가 함께하는 착한 소비 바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해인교회 이준모 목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우선 착한 소비 바자회 어떤 행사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착한 소비 바자회라고 하는 건요, 노숙인들이 만들어서 운영하는 계양구 재활용센터 사회적 기업의 임대료가 연 4,600만 원 정도 되는데, 임대료를 낼 수 있는 형편이 좀 어려워서 저희들이 해인교회와 내일을 여는 집이 공동으로 바자회를 주최해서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을 우리 사회적 기업 재활용센터 임대료에 지원해주는 그런 취지와 목적을 두고 바자회를 개최하게 됐습니다.
네, 바자회 참가나 방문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바자회는 특별히 가전제품, 가구, 그다음에 의류, 그 어떤 물품도 다 가능한데요. 이번 바자회는 이번 주 토요일과 일요일, 그러니까 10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그리고 일요일 날은 예배 끝나고 오후 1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해인교회 마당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계획도 한 말씀 해주시죠.
재활용센터를 2001년도에 만들었고요. 지금 인천 시내에 있는 거리에 있는 노숙인들에게도 17명에게 일자리를 지원해주고 있는데, 저희는 항상 노숙인 가운데 일을 하고 싶어하는 그 노숙인들, 정말 당장 돈이 필요한 노숙인들, 그리고 집이 없어서 노숙할 수밖에 없는 노숙인들에게 일자리를 줌으로 인해서 일할 의지를 갖게 해주고, 그리고 지속 가능한 그런 어떤 도움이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일을 해서 좀 돈을 벌게 되면 저희가 그 LH로 연결을 해서 방도 얻어주고, 그래서 근본적으로 노숙인의 주거 문제와 노숙인의 일자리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재활용센터가 지난 23년 동안 우리 재활용센터를 운영을 해왔는데, 그동안 수천 명의 노숙인들이 이곳을 통해서 자립해 나갔습니다. 앞으로도 해인교회와 그 우리 내일을 여는 집은 노숙인의 일자리 그 재활용센터와 그리고 도농 산림에서 일하는 그 사회적 기업에서 일하는 노숙인들을 위해서 임대료도 지원하고, 또 더 많은 물건도 모아오고, 또 더 많은 물건을 팔 수 있는 판로를 개척해주는 일을 적극적으로 뒤에서 서포트하고 지원해주고 그런 역할들을 해나갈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준모 목사였습니다.